음력 양력, 음력 양력 좀 부탁할게요. 음력 양력. 음력입니까? 양력입니까? 음력이라. 음, 개성이 강하신 분 같네. 밖에 나가 뭐 치고는 못 살겠다. 내가 딱 스타일 보니까. 어, 부드러운 듯이 굉장히 거친 성향을 가지고 있지 않겠나요? 안에 강한 살이 나오느냐 안 나오느냐 한번 봅시다. 자, 장돌뱅이들 다 갔으니까 이 오손도손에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오십 명, 백 명 와도 그 내용 없는 사람들 빨리 보내야 돼요. 어, 제가 시작하면 조금 거칠게 다룹니다. 특히 싫은 소리 좀 해가. 보자. 당신을 기다릴래요. 결혼하셨습니까? 결혼하셨어요? 한 번 안 갔다고 잘 살고 있습니까? 음. 자기 주장이 유달리 강하신 분입니다. 아, 말과 행동은 일치하고 공부나 기술 이런 데 나름 창의력이 있다. 남하고 다르게 커트를 미용을 잘 하실 것 같아요. 본인은 어, 정교한 고살 살들이 어, 이미용, 피부관리, 힘을 다루는 쪽에 가장 특화돼서 그 직업을 잘 구했습니다. 공부의 인연은 조금 박한 것 같아요. 어, 기술 쪽은 괜찮은데 어, 공부의 인연이 없어. 본인이 아까 얘기한 대로 상대가 화를 나게 하면 마음에 담습니다. 갈 때 도사 빨아라 소리도 할 수 있단 말이에요. 이런 살이 있는 사람들은 조금 뒤